이달부터 항공기 내 보조 배터리에 대한 안전 관리가 강화됐습니다. 머리 위 선반에 둬서는 안 되고 기내 전원이나 보조 배터리로 배터리와 전자담배를 충전해서는 안 됩니다. 정준호 기자입니다.
인천국제공항 곳곳에 보조배터리 보관을 위한 비닐백이 놓여 있습니다.
보조배터리 있으세요?
네. 항공사 탑승 수속 카운터에선 보조배터리 보관 규정 설명이 한창입니다.
배터리 하나당 한 개의 비닐백에다가 각각 담으셔야 되시고, 그리고 이제 기내 선반에 놓으시면 안 되고.
지난 1월 에어부산 여객기 화재 사고를 계기로 이달부터 보조배터리 기내 반입 규정이 강화됐습니다. 앞으로 보조배터리는 비닐백에 담거나 단자 부분을 절연 테이프로 막아야 합니다. 흔히 쓰는 100와트시 이하 제품은 5개까지만 반입이 가능하고 그 이상은 반드시 항공사의 승인을 받고 스티커를 붙여야 합니다.
보조 배터리 이제 비행기 안에서 제일 많이 쓰고요. 공항 와서 당황하지 않게 사전에 준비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혹시나 만약 못하게 되면은 또 그것도 그럴까봐 그래서 미리 좀 챙겨왔어요.
비행기에 탑승한 뒤엔 보조 배터리를 선반에 올려둬선 안 되고 눈에 보이는 곳에 두거나 좌석 앞주머니에 보관해야 합니다. 기내 좌석에 설치된 USB 포트나 보조 배터리를 이용해 다른 보조 배터리나 전자담배를 충전하는 건 금지됩니다. 보조 배터리가 과열되거나 부풀어 오르면 즉각 승무원에게 알려야 합니다. 공항 측은 보안 검색대에서도 허용량을 초과하는 보조 배터리를 찾아내고 있습니다.
최첨단 엑스레이를 통해서 보조 배터리의 개수와 그다음에 밀도를 통해서 적발을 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외국 항공사 항공기에서도 강화된 보조 배터리 규제가 적용될 수 있도록 권고하기로 했습니다. SBS 정준호입니다.